자, 오른쪽 열고 있습니다. 한번 제껴놓고 중앙 쪽으로 이동합니다. 윌리안 쪽 중앙에 이 대일 패스 뚫렸어요.
자, 아, 걸렸어요.
골키퍼 쳐낸 것이 들어갔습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아, 정, 정충근이에요.
들어갑니다. 네, 약간 빗맞았죠. 완전히 열렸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리안 선수 발끝을 떠나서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선수가 논스톱으로 패스 넣어줄 수 있게끔 정충근 선수가 속도 죽이지 않게끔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오고, 그리고 상대 진영에서 볼을 많이 머물게끔 하려는 그런 전술적 형태를 바꿨어요.
네, 네, 네.
자, 요거!
정호진 헤더!
어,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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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걸렸어요.
두 명 스치고 열렸어요. 맞고 나옵니다. 다시 한번 슛!
걸렸습니다. 이야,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중거리 포가 꽂혔습니다.
이야, 왜냐하면 보십시오.
아, 네.
수비 숫자 부족하지 않았거든요. 많은 선수가 있었는데 볼의 시선을 너무 많이 뺏기면서 저쪽 공간은 누군가는 메꿔줘야 될 공간이었어요.
네.
근데 아무도 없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전남 드디어 네 경기 만에 올 시즌 첫 골을 뽑아내는 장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어우, 망설이고 있어요.
카차라바 선수가 저게 서 있는데 저게 오, 걸렸어요.
네. 길게 가네요. 네. 오, 논스톱 슈팅! 들어갑니다. 왼발 슈팅!
와, 자, 지금은 저 볼이 공교롭게 빠져나왔어요.
카차라바 선수입니다. 네.
앞에서 지금 뭐 뭔가 조금 에, 수비의 불안이 또 생겼네요.
네.
예. 뭔가 누군가는 책임을 졌어야 되는데 아주 매섭게 이 파고들고 공격 가담하는 게 아주 뭐 매서운데요.
네. 네.
자, 이거
이번에 김태현입니다. 역습 갑니다. 김태현 제꼈습니다.
이, 오!
네, 바로 경고 나오죠. 이건 뭐,
예. 어, 이거 퇴장이에요.
어, 그러네요.
김종필.
순간적으로 경고 누적입니다.
아, 제가 이게 이게 우려스러웠던 거예요.
네.
자, 여기가 변수가 됐는데요.
네.
예. 그리고 제가 봤을 땐 여기가 승부처가 됐어요.
보세요. 여기서 그냥 막아서 버리죠.
예. 또 손을 썼어요.
네.
예.
이건 뭐 변명의 여지가 없는, 자, 중심을 무너뜨리죠.
그렇습니다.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아, 이건 반칙이요.
오! 오, 오, 오.
네.
자,
자, 뭐 주심은 일단 주머니에 손이 들어갔어요.
어, 지금 오, 예. 오, 오현진 주심의 판단이, 자, 옐로 카드고 지금 에르난데스 선수도 어, 빨간 카드예요.
무슨 카드가 나올까요? 네. 어, 옐로 카드네요. 어, 빨간색이에요. 네. 이렇게 되면 아, 출장을 다음 경기 다음 경기 못 하잖아요.
예. 이야, 이게 그렇죠. 직접 퇴장이기 때문에요.
네.
지금 에르난데스 선수가요, 본인에게 파울을 내고 가는데 흥분, 흥분한 상황에서 예, 때렸, 때렸어요.
자, 보세요. 네. 자, 요건 반칙 맞죠? 그런데 참아야 되는데 요겁니다, 이거.
여기서 때렸어요. 예. 보복행위, 그죠?
네. 뭐 손가락이 스쳤더라도 이건 확실한 보복행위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아, 이게 지금, 아, 전남은 이제 아주 긴 늪에서 빠져나오는, 예, 지금 어수선합니다, 지금.
감정을, 아, 그래요. 좀 어수선해졌어요. 네.
예.
아마 그 항의 과정에서 불필요한 말이 좀 오갔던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